네, 봄 소식을 전해드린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집중호우를 걱정해야 할 계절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
네, 지난해 여름 이틀 새 400mm가 넘는 물폭탄이 떨어지면서 피해가 컸던 광주시의 남한산성면의 복구 상황을 짚어봤습니다. 오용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지난해 8월 8일부터 9일까지 이틀 동안 남한산성면 검복리 마을에는 400mm가 넘는 큰 비가 내렸습니다. 동네 뒷산에서 흙더미가 쏟아져 내려 마을 한가운데를 덮쳤습니다.
산에서 토사가 내려오면서 막 집안으로 물이 통과하는 거예요. 막.
갑자기 침수가 된거죠. 예전에도 장마철에 비는 좀 많이 왔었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죠.
다행히 사람이 상하는 일은 없었지만 한때 전기와 수도가 끊기고 11가구 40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 자, 그로부터 9개월여의 시간이 흘렀는데요. 이 전체적인 복구공사의 진척도는 아직까지 40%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. 피해 규모가 워낙 크기도 했고 레미콘 등 복구공사에 필요한 자재의 수급이 원활치 못했던 게 원인이었습니다.
지금 관급자재가 또 부족하고 그래서 사급자재까지 동원해서 지금 활용하고 있으니까 막 올해 홍수기 오기 전까지는 전체적으로 한두 개 정도 빼놓고 마무리를 다 지려고 합니다.
남아있는 복구 작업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우선 산사태가 났던 곳에 나무를 심는 등 붕괴를 막는 산지 사방 작업을 해야 합니다. 계곡물이 인근 주택가로 넘쳐드는 것을 차단할 계류보전시설과 무너져 내린 흙더미를 막아줄 사방댐도 설치해야 올여름 집중호우 대비가 끝납니다. 한편 광주시는 지난해 8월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된 후 국비 지원 등 모두 740억 원가량을 투입해서 현재 700여 건에 이르는 수해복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.